Hello everyone, this is Tiger. It's a beautiful day. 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아름다운 날입니다. 영어 별거 없다. 칠십이 번째 시간이네요. 공항에서 멋지게 영어하기. 얼마나 멋지게 할 수 있는지 봅시다. 김태균 선생님 책에 머릿말에 제가 첫 번째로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영어가 아닙니다. 다 같은 영어예요. 토익이 당연히 중심에 있죠. 토익은 Test of English for International Communication입니다. 국제 의사소통을 위한 테스트가 토익이에요. 가장 기준이 되는 영어 시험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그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영어 잘하면 모든 영어 시험을 다 잘 보는 겁니다. Is it alright? 괜찮나요? 아주 간단한 부분인데 보겠습니다. 이것조차도 못하는 분들 많아요. 왜 쉽네? 하지 말고 꼭 해보세요. Is it alright? 괜찮아요? Is it alright? 해보세요. <laughs> 아이고, 그렇게 쉬운 걸 하고 그래. 이러지 마시고 할 수 있었나? 오케이, 오케이 하지 말고 Is it alright? 이렇게 못했죠? 그건 못하는 거예요. Is it alright? 멋지게 한번 해보세요. 세 번 해볼까요? 시작. Is it alright? Is that alright? Is it alright? 한 번 더 해볼까요? Is it alright? Is that alright? Is that alright? 한 번 더. Is that alright? Is that alright? Is it alright? 짧아서 좀 많이 해봤습니다. 요거를 계속 해보세요. 이거 좀 해보세요. 한 백 번 해보세요, 이거. 그럼 나와요, 외국인 앞에서. 이거 백 번 안 하잖아요. 외국인 앞에서 잘 안 나옵니다. 되게 힘들어요, 나오기. 근데 백 번 이상 하면 나와요. 오케이? 오케이만 하지 마시고. 매일 영어를 하는데 영어를 못하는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Thank you. Have a good day.